여러분, 축구 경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팀의 단합입니다. 팀이 한 마음 또 한 뜻이 되어야 좋은 팀워크가 나오고 또 좋은 팀워크가 되었을 때 좋은 경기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아시안컵 축구대회가 있었는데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이 서로 분열하고 또 다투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서로 이 다투는 과정 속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손흥민 선수의 손가락이 탈구가 되는 부상을 입었죠. 이런 분열된 분위기는 경기 결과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구십 분 내내 선수들이 각각 따로 노는 모습을 보여줬고 결국 영 대 이로 패하는 결과를 가져오고 말았던 것이죠. 언론을 통해서 이러한 이 전말이 드러나면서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습니다. 왜 분노했습니까? 그들이 국가를 대표하는 국가대표였기 때문입니다. 조기 축구팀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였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품격과 또 팀워크와 경기력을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국가대표 선수들이 그러한 기대와 또 그런 소망에 대해서 제대로 합당하게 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백성들이 분노하고 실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초점을 우리에게로 가져와 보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그 국가대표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 선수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데요. 본문 이십칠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것은 모든 빌립보서 전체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기 생활하라는 말은 위대한 제국의 시민답게 살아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바울 당시에 이 빌립보 도시는 작은 로마로 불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빌립보는 로마를 축소 복사한 그런 식민 도시였기 때문이죠. 바울 당시 로마는 최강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엄청난 특혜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대부분 로마 시민권자들이었던 이 빌립보 시민들은 자기가 로마 시민권자라는 사실을 정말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시민들은 로마와는 거리가 떨어져 있었지만 철저하게 로마의 언어와 로마의 질서와 또 로마의 문화와 법도를 따라서 로마의 시민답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비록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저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법도를 따라서, 문화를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며 살라는 뜻입니다. 빌립보가 로마의 축소 복사판이었다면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축소 복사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우리가 사랑과 용서, 또 겸손과 온유, 자비와 선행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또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복음을 위해 협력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까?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갑니까? 복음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뜻이 하나가 될 때 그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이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성도들이 연합하고 일치를 이루는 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입니다라고 우리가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라고 이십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여기 서서라는 말은 군사적인 용어입니다. 바울 당시 로마 군인들이 싸울 때는 큰 방패를 들고 또 무기를 들고 하나로 뭉쳐서 싸웠습니다. 네모 반듯하게 대열을 이루어서 적군을 향해서 공격하기도 하고 또 적군의 공격을 방어하기도 했습니다. 수십 명의 군사들이 마치 한 몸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면서 적들과 싸웠다는 것이죠. 근데 교회가 바로 이러한 마음 하나가 되어서 적들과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는 것과라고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 협력이라고 하는 것은 운동할 때 쓰는 용어입니다. 함께 힘을 쓰다 이런 뜻이죠. 앞서 축구 대표, 대표팀 이야기를 했는데요. 축구를 하게 되면 공을 잡은 선수만 뛰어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공을 잡고 있지 않는 모든 열한 명의 선수들이 한 몸처럼 움직이고 함께 공격하고 또 함께 수비하면서 경기를 치르는 것이죠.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는 것이 바로 협력이란 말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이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고 또 복음을 위해서 협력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참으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생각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형편도 다릅니다. 정치적인 성향도 각기 다릅니다. 하지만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함께 한 마음과 뜻을 모으고 또 함께 노력하고 애쓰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 복음의 정신으로 한마음 한뜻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자비와 긍휼을 베풀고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서로 마음이 갈라지기도 합니다. 또 서로를 아프게 하고 상하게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나면 온 국민이 같이 힘을 다해 싸우는 것처럼, 또 경기가 시작되면 모든 선수들이 한 몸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움직이는 것처럼 교회는 복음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야 되고 또 복음을 위해서 함께 애쓰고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고 드러나고 보여질 줄로 믿습니다. 대구동신교회가 복음 안에서 마음과 뜻이 하나 되는 교회, 또 복음을 위해서 한 몸을 이루어 함께 애쓰고 또 함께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복음 안에서 한 마음 또 한 뜻, 한 몸을 이루어서 협력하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겸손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고 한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 품어야 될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이 장 삼 절은 겸손한 마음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이 겸손한 마음은 누구의 마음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교회가 이런 겸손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자비와 긍휼의 마음을 품을 때야 하나가 될 수가 있고 협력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겸손의 마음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다면 교회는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겸손의 마음이 없다면 교회는 끊임없이 경쟁합니다. 분열합니다. 비방하고 다투게 될 뿐입니다. 그렇다면 겸손이란 무엇입니까? 자기를 주장하지 않고 자기를 비우는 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여러분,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은 모두 이기적인 마음과 자기 중심적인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온 세상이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대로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바로 이 지점이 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깨뜨리는 지점입니다. 지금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게 한 마음을 품어라, 같은 뜻을 품어라, 분열하지 말아라, 다투지 말아라, 겸손의 마음을 품어라 얘기합니까? 교회 지도자들 간에 다툼과 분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지도자가 서로 다투고 또 마음이 갈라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빌립보를 통, 빌립보서를 통해서 마음을 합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가 분열하고 다투고 깨지는 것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을 온전히 볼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볼 수 있을까요? 오히려 이 다투고 분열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왜곡, 또 편견을 갖게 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또 겸손의 마음을 품을 때 교회는 하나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마음을 품을 때 교회는 다툼과 허영이 아니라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축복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공동체, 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까? 날마다 자기를 비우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이기적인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나의 심장이 그리스도 예수의 심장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교회는 하나 되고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가 나타날 뿐만 아니라 하늘의 기쁨을 우리가 맛보며 누리며 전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의, 사명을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고 격려하고 축복할 때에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마음과 태도 그리고 삶의 모습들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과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신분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마음에 자기를 비우고 낮추고 복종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마음이 있습니까? 이 아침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자기 몸을 찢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마음을 나에게 허락해달라고, 예수님의 심장이 나의 심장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을 격려하고 축복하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껏 보여주며 드러내며 살아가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